박홍시 지각 좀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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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홍시 지각 좀 그만해.
휘미 휘미 휘미가.
홍시님 머리 중장 발릴 때는 약간 아줌마 같았는데 쇼컷 하니까 진짜 찰떡이에요.
뭐?
진짜 이쁘심.
줌마 같았다고? 씨발. <laughs> 진짜 그렇게 나이 들어 보였다고? 말도 안.
운동도 귀찮고 치과도 귀찮고.
머리 감는데 시간 오래 걸려서 귀찮다는 게 아니고 그 기를 때, 아, 아니 자르기 전에 아줌마 같다며!
아리유이님 개이쁘네 어쩌지.
아까 그 과정을 지금 그거를 머리 장발을 하려면 몇 년을 그걸 버텨야 된다는 거 아니야.
콩씨님, 저 지하철 타고 퇴근 중인데 너무 똥 마렵고 방구가 자꾸 나와요. 그냥 바지에 싸버릴까요?
그러세요 그럼. 그러세요. 싸세요 그냥. 어, 뭐 싼다고 뭐 음, 별일 있겠어? 그냥 에스엔에스에 좀 올라오고 말겠지. 싸세요 시원하게 그냥. 그래 야.
싼 다음에 고해성사 인증해라.
고해성사 컨텐츠 할 거 없으면 똥 지금 지린 다음에 그거 써라.
싸면서 꼭 박홍시 방송 볼륨 최대로 틀고 박홍시 화이팅 외치면서 싸세요.
아 진짜 싫다. <laughs> 치지직 박홍시 화이팅! 뿌다다다다다. <laughs> 진짜 싫다. <laughs> 아니 저도 예전에 한번 어렸을 때 어, 화장실 너무 급해가지고 근처에 있는 역에 들어갔거든요? 아 근데 약간 좀 요즘 제가 세상이 굉장히 각박하다고 느꼈던 게 지하철은 찍고 안에 들어가야지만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laughs> 역이더라고요. 난 지하철 안 타는데! 어, 아니 너무 세상이 각박해! 아니 <laughs> 근데 제가 심지어 그 전에, 전에 거기 근처에 옷가게에서 옷가게 들어가가지고 친, 옷을 사면서 혹시 화장실이 어디냐 그냥 물어보면 또, 아, 그냥 물어보면 또 안 알려줄 것 같아서 어, 화장실 혹시 어딨냐 물어봤는데 아우 이 건물에 화장실이 없대. 그러면 직원들은 똥 오줌을 어디서 싸나?
치지직 여신 박홍시 화이팅.
응? 아, 똥 오줌을 어디서 싸나? 어? 근데 그걸 또 따질 순 없잖아요, 제가. 그 뭐라 그러지? 좀 그냥 거기에 완전 정신이 나가버린 거야. 그 교회 그 그래가지고 어, 광신도가 돼버린 거죠.
나도 혼자 다니는데 시내 오 분 걸었는데 전단지 다섯 개 받음.
그건 진짜 한강공원이 레전드인데. 그런데 진짜 <laughs> 전단지 이만큼 됨. 그 배달 전단, 전단지. 배달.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자기 딸 돌려내라고. 내 딸, 그래서 그 딸이 광신도가 돼가지고 연락도 두절되고 그냥 집도 안 들어오고 그냥 아예 연락 두절이 돼서 어, 뭐 하고 있는지도 모른대.
우승해서 신천지들 차행렬하면서 단체로 막 풍선 흔들면서 소리 지르고 파티하던데 아주.
그래서 내 딸 돌려내라고 일 인 시위 하시더라. 음, 음. 아, 진짜. <laughs> 저.
사이비 이단 표독 수급마녀 박공시 물러가고 말랑아가 공주 박홍시 돌려내.
얘들아, 얘들아, 그럼 빨리 헌금해.
매달 아프리카 아이 한 명 후원하는 거 벌써 구 년 돼가는데 애기 커가는 거 보는 게 진짜 보람 있더라.
아, 진짜? 너 되게, 너 되게 따뜻한 마음을 가졌구나. 구 년 동안 후원했다고? 너 정말 착하다. 해적 엔딩이 정말 <laughs> 루피요? 아니, 나의 그것은 옛날에 나도 뭐였지? 프린세스 메이커였나? 아니 뭐 근데 뭔 게임을 했는데 옛날에 거기서도 내 내 캐릭터 나 다 다 키워놨더니 뭐 해적된다 그랬나?
아프리카요. 이제 숲으로 바뀌었는데.
아, 그래가지고 아우 뭔 요? 뒤지게 힘들게 키워놨더니 뭔 해적이야!
나도 매달 세이브 더 칠드런에 어린이들 후원하고 있는데.
그냥 후원할 거면 현금으로 기부하는 게 아니라 물품 보내고 인증샷 봐야 돼.
백 퍼센트 다 그거 할 순 없겠지. 뭐 그 여기 그 기관 거기도 다 돌아가고 해야 되니까. 근데
나도 지금부터 의미 없는 천 원 안 보내고 팬심으로 박홍씨한테 진라면 순한맛 한 봉지씩 보낼래. 천 원짜린 고마워하지도 않잖아.
아!
이십 년엔 유유.
씨발 보낼 거야! 이왕 보낼 거야 진라 매운맛으로 보내라고! <laughs> 나 순한 맛 안 먹는다고요.
너도 그럼 우리가 후원.
홍시야, 폐지 주워서 도네 하는데 이제 고물상 갈 힘이 없다. 그냥 팬심으로 폐지 보낼 테니까 교환해 써라.
아, 씨발.
내가 후원하는 친구는 올해 만으로 스물다섯 살이 됐는데 반지하에서 음지 인터넷 방송하고 있다고 해서 마음이 아파요 유유.
아, 진짜요? 그러면은 후원을 멈추지 말아야겠는걸? 더 양직 갈 때까지?
양자택이 극단적이야. 넌 너무 긴장하지 마라. 점괘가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걸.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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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